네, 안녕하세요. 초보조사 꽝조사 신스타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또 허슬앤버슬 루어샵에 왔습니다. 글쎄 신상 류키가 도착했다고 연락이 와서 류키 구매하러 왔습니다. <laughs> 류키는 사랑이죠. 자, 오늘은 들어가서 지금 시즌에 홍천강 어느 필드에 가면 쏘가리를 볼 수 있을지 정보 좀 얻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우리 올 시즌 또 쏘가리 낚시를 시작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 장비는 어떻게 세팅하는 게 좋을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입으로는 안 되죠. 제가 또 커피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커피 한 잔 달달하게 뽑아왔습니다. 같이 들어가 보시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네, 허슬앤버슬 <laughs> 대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이충기라고 합니다.
네, 만약에 올해부터 쏘가리 낚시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최소한의 장비들, 어떤 걸 갖춰서 필드에 나가면 이 정도는 구색을 갖춰야 좀 편하게 낚시를 조금은 그래도 네, 할 수 있다.
낚시, 쏘가리 낚시 시작한, 네. 아, 아, 최소한이요? 네네네. 네, 편하게. 네, 뭐, 낚싯대랑 릴은 기본이신 것 같고, 낚싯대 사양은 글쎄, 처음부터 상급 기종보다는, 어, 낚싯대는 한 십만 원대, 또 너무 저렴한 거 말고, 십만 원대. 저희 샵에 보면은 엔에스사 제품이 있는데, 뭐, 이런, 이게 알에스 플러스, 플러스. 네. 여기 십만 원 그래도 이제 제이에스 컴퍼니나 엔에스 국산대로, 왜냐하면 초보분들은 부러뜨릴 위험도 좀 많으시니까 보증수리 받거나 에이에스 받으시려면은 아무래도 국산 로드 한 십만 원 전후, 네, 그 정도가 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릴 같은 경우에는 릴은 그냥 두 가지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후반.
요새는 저가 릴도 잘 나와서 저는 시마노 제품만 취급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세도나, 세도나 같은 거는 한 오만 원 선이면 구하실 수 있어요. 로드랑 릴 다 해서 이십만 원 밑으로 보신다면 십만 원대 로드에 뭐 이런 세도나 같은 거, 아니면은 릴은 또 이런 거 사서 쓰시다 보면은 제가 망가지는 거는 경우는 못 봤는데 금방 싫증 나시거나 좀 그런 게 있으면 뭐 많이 선호한 울테그라, 스트라딕 뭐 요 정도, 그 정도 추천드리고요.
어,
천 번, 이천 번 릴, 뭐 아니면 이천오백 번 릴까지도 뭐 권사량 차이나 무게 차이 좀 그런 거 있는데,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건 이천 번대.
예, 맞습니다.
그쵸?
이천 번대.
음, 이천 번대로 이제 제품 뭐 브랜드에 상관없이 이천 번대를 찾아가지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음.
그 이천오백 번, 그러니까 씨 이천, 시마노 기준으로 씨 이천 에스에이치지. 네. 이천오백 번 릴도 요즘에 경량화도 많이 되고, 이제 라인이 좀 더 많이 감겨요.
음.
그래가지고 스프레. 저도 그랬고, 스텔라나 이런 거 쓸 때 이천오백 번 쓰시는 분들도 요새 좀 많아지는 추세예요. 주변에서 그걸 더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저 역시 좀 낚시하다 보면 릴 한번 잘못 후루룩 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터트리면은 릴 소모량이 많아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막 댐 낚시나 아니면 홍천강도 외지에 막 삼십 분씩 걸어 들어가야 되는 경우 있는데, 낚시 오래 하려고 들어갔는데 릴 그렇게, 릴에서 라인 그렇게 한번 방출되고 나면은 또 예기치 않은 그런 경우도 있어서, 뭐 저도 개인적으로 뭐 이천오백 번 릴도 뭐 충분히, 네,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음,
네, 그리고 처음부터는 뭐 minnow, 뭐 요새 일제 minnow 많이 사, 사용하시는데, 뭐 국산 뭐 카피 minnow긴 하지만 국산 minnow 지금 저렴하게 잘 나오는 거 많으니까 그런 거 쓰시면 될 것 같고, 뭐 지금 홍천강은 뭐 삼월 중순부터 minnow로 잡으셨다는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아무래도 지그 헤드 운영이 가장 기본이니까 지그 헤드 운영을 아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minnow 같은 거를 사용하신다고 하면 minnow는 네, 뭐 이제 어느 정도 이게 뭐, 뭐 액션이 좋다 뭐 한데 다 자기 만족 같아요. 보면은 뭐 아무리 알리발 minnow든 무슨 뭐 카피 minnow든 잡으시는 분들 다 잡고, 저도 경험상 저도 예전부터 다 이용해봤는데 뭐 피사, 케이사 뭐 저도 예전부터 <laughs> 이용 많이 했는데 그것도 잘 나오고, 예. 그 다음에 또 개인에 맞춰서 자기 본인의 자금 사정에 맞춰서 그런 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쏘가리 낚시 솔직히 돈 많이 들일 필요가 있을까 하는 의문 저도, 저도 하긴 해요. 네, 네. 뭐 안 그래도 쏘가리란 고기가 타이밍 맞고 때가 되면은 잘 물어주는 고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근데 그 타이밍을 내가 어떻게 캐치를 하느냐, 내가 얼마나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줄 아는 낚시를 하, 하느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기다리면 분명히 쏘가리는 네, 와줄 거다. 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낚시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
그러면 minnow를 만약에 사용한다고 치면 이렇게 minnow 보면 이제 앞에 요 오링이라고 하나요, 이걸?
네네네. 뭐 오링이라고도 하고, 예, 예.
오링하고 네, 줄을 연결할 수 있는 스냅, 스냅도 필요하고, 그쵸?
스냅, 예. 스냅, 스냅, 스냅 필요하죠.
네.
스냅 지금 minnow 스냅 가장 인기 있는 게 쏘가리 낚시인들 사이에서 요 컬티바 피 이십, 그리고 데코이 라운드 스냅.
어,
네, 요거는 호불호가 좀 갈려요. 이제 이 라운드를 해가지고 뭐 저항이 덜하다 아니면 이거 쓰시는 분 또 요거만 쓰시는데, 요거는 또 이제 요 좀 뭐랄까 이거 클립 열 대가 조금 네, 좀 어렵고, 예, 좁다 요런, 요런 평도 있고, 빵빵번 빵빵빵번, 네, 요런 거 많이 쓰시고요.
좁, 좁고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스냅 얘기를 왜 하냐면 처음 시작했을 때 이런 거 있는 거조차를 몰라가지고 라인을 항상 교체할 때마다 잘랐어요.
네. <laughs>
그래서 만약 입문하신 분들은 이런 걸 분명 이건 있어야 돼 진짜.
스냅 있으면 가장 편리하죠.
예, 스냅 있어야 되고, 어, 또 여기 옆에 보이면 이거 줄 홀더.
네네네. 요거는 뭐 다용도로 쓸 때가 많죠.
예, 맞아요.
가위를 하신다든지, 뭐 아니면 수출하신다든지.
요렇게 루어 태클 박스에다가 연결해서 조끼에다 매달아야 돼요.
그래도 좋죠. 왜냐면 흘릴 수 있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제가 경험했잖아요. 이거 한 통을 다 날렸잖아요.
그렇죠. 우리 신스타님 또, 예, 그때 류키 사간 거 공략 수정하시고.
<laughs> 예, 루키로 이거 한 통을 다 날려가지고 요런 것도 있으시면 좋아요.
예. 네. 그 다음에 뭐 핀온릴은 요거는 이제 간편하게 꼽아서 가슴에 꼽아서 뭐 가위라든지 아니면 네, 그런 거 쭉 당겨서 한번 연결하시고, 지금 제가 또 이제 쏘가리 낚시할 때 편한 아이템이 하나, 잠시만요.
잠깐만, 그러면 그렇죠.
여기 하나, 이게 제일 전공인가?
네.
이거 아무튼 근데 이게 이렇게 네, 클립형으로 나왔는데 카라비나 형식으로 나왔는데 여기다가 이제 뭐 가위나 기타 부속물 달 수 있고, 이제 여기가 뭐냐면 스냅 고리예요.
와.
그러니까 이제 어, 스냅이 지금 없나?
오.
네, 스냅을 여기다가 하나씩 껴서, 왜 스냅 쓰다 보면 뭐 어디 어느 분들은 뭐 자석에다가도 붙이고 어느 분들은 무슨 뭐 태클 넣었다가 그냥 우르르 쏟고 막 그러는데, 여기다 이제 스냅을 하나씩 하나씩 걸면 되거든요.
걸, 맞아요, 맞아요. 하나씩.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달고, 네, 쿨다하고 요거는 스냅해서 잠깐만, 예, 스냅 하나씩 빼서 여기는 빵빵빵, 여기는 뭐 빵빵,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스냅.
어, 되게 꿀템이다. 탁탁탁 달고. 음.
아무튼 그래서 요것도 이제 곧 조만간 취급할 일인데, 뭐 요런 거 이제 있으면 좋습니다.
아,
홍보 가위 이제 요거 저희가 지금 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요 물건이에요. 제가 뭐 저기 이만 원짜리 뭐 다이와 그 뭐야, 예? 저 뭐지? 저 하여튼 <laughs> 비싼 것도 합사가위 이것저것 써봤는데, 네, 합사가위는 뭐 그 다음에 포셉 꼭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가성비 갑이군요. 네.
제가 이제 끌이 예전에 하다가 훅이 끌이 그 난리치는 통에 손에 훅이 박혀가지고 한번 좀, 네, 당황했던 적이 있는데, 네, 혹시 이제 바늘 뺄 때 꼭, 네, 손으로 빼시는 것도 뭐 되시는 되는데 초보분들은 도구 사용해서 빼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진짜 조심해야 돼요, 훅은. 네, 그래서 어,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할까? 아, 라인. 라인.
라인이요?
중요한 거. 라인은 뭐 종류가 많으니까 보통 합사 많이 쓰니까 쏘가리 낚시는.
라인은, 라인은 네네네네네. 그나마 이제 쏘가리 하실 때 아미고 그나마 괜찮더라고요.
음.
두껍게 쓸 때는 네, 영 점 팔오 쓸 때는 요거 아미고 프로가 이게 선형 합사를 해가지고 네, 굉장히 물빠짐 적고 좋고, 그 다음에 좀 감도 중요하신 분들은 락피쉬나 네, 요거. 그래서 일단은 라인은 저는 제가 같은 경우는 요, 요거 갖다 놨고,
그러면 보통 라인 호수, 합사 호수는 영 점 육에서 영 점 팔 사이?
네. 네, 영 점 육, 영 점 팔 가시고, 요즘엔 추세가 또 워낙 감도 낚시나 아니면 이제 좀 얇게 뭐 속된 말로 쫀쫀하게 <laughs> 즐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뭐 영 점 이오, 영 점 삼오까지, 왜냐면 요즘에 다들 쇼크 리더를 하시니까.
대부분 보통? 음.
저도 불과 사 년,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야 무슨 뭐 야 방어 낚시하니 쇼크 리더 왜 하니 했는데 저도 해보니까 좋더라고요. 쇼크 리더. 뭐, 뭐 그 좋은 이유는 다들 뭐 얘기해 주셨으니까 저는 뭐 얘기 안 해도 되고. 근데 저는 지금 봄철 웜낚시 위주로 많이 게임을 할 때는 저는 뭐 이런 거 그냥 싸구려 모노 써요. 이거 지금 이엘비, 지금 감아놓은 라인 요거, 어, 퀸스타 요거 시마노 썬라인, 네, 요거 영 점 육이오 이엘비 요거 감아놨는데, 저는 모노라인 굉장히 선호해요.
음.
네, 예전에 제가 좀 오래전에 그 쏘가리 처음 할 때 제가 주로 스푼 낚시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 이제 처음 낚시할 때 그 스푼과 모노라인의 아주 재밌는 궁합. 그러니까 이게 고무줄처럼 쭉쭉 장타 날린 다음에 치면은 쭉쭉 늘어나는 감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늘어나면서 한 템포 쉬고 있을 때 쏘가리가 탁 때려줬을 때 그 짜릿한 맛을 지금도 잊지 못하는데,
그리고 아, 조끼도 있으면 편하죠.
조끼 아주 편하죠.
계류조끼가 있어야 되는 이유가,
조끼 지금 조끼도 좋은데 이런 거 지금 파즈 디자인 이게 부력조끼예요. 이게 이제 wader 하시고 wading 하실 때 wader 입고 들어가실 때 위험하니까 네, 안전하게 하시라고 부력재가 요거 뭐 요런 게 있어요.
어, 네네. 안전하게.
부력조끼.
아, 네, 좋네요.
루어 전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많고, 네.
가볍고.
그 밖에 이제 봄철에, 봄철에 이제 하실 때, 봄철 낚시하실 때는, 아, 봄이 아니라 여름 더울 때 이제 더울 때, 어, 더운, 더운 날 뭐 좀 거추장스럽고 그렇다 그럴 때는 이렇게 메쉬 돼 있고, 또 이제 어깨선이라 좀 간략하게 간편하게 나온 이런 파즈, 네, 파즈 디자인.
캬, 기가 막히네. 아, 이건 메쉬구나. 음. 아, 이건 내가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아주 그냥 쏙 좋은데요?
네, 요거 여름에 이제 요거에 그냥 반바지에 레깅스 하나 입고 계류화 신고, 어, 강에 물놀이 반, 낚시 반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는 거죠. <laughs> 그래서 루어 만약에 입문하시는 분들도 진짜 조끼는 하나 있으면 진짜 편해요.
네, 네, 조끼는 하나 있으시면 좋고,
왜냐면 여기다가 아까 말씀한, 말씀드린 그런 태클 박스나 뭐 캡사가이나 포셉이나 다 연결해 가지고 한 번에 다녀야 되기 때문에 조끼는 구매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맞습니다. 거의 네. 그리고 요거 여유가 되시면은 요런 자켓도 좋죠. 아쿠아즈 웨이딩 자켓인데, 이제 안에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있고, 뭐 이 안에 보면은 그냥 태클만 여기다 다 넣어서 그대로 뭐 조끼 없이 지금 봄이나 가을철에는 자켓 한 벌 입고 더 간편하게 여기다 다 멜 수 있고 다룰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자켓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뭐, 네, 재질 뭐 다 방수되고 이러니까요.
이야, 더 간편하게.
이런 거 있으면 여유 되실 때.
네, 그리고 뭐 랜딩 넷도 있는데 랜딩 넷은 솔직히 뭐 그거는
네, 랜딩 넷은 워낙 이쁜 거 많고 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은 안 해요. 저는 맨날 꽝 치니까 필요가 없더라고요.
<laughs> 랜딩.
뭘 잡아야지 랜딩 링을 갖고 다니지.
아니, 왜 그러세요? 요새 어복충만 하신 분이.
아예 아닙니다.
네.
뭐 계류화가 처음부터 솔직히 좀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부담되기 때문에 그래도 뱀이나 이런 거 생각하면 장화는 있어야 돼요. 근데 저의 생각에는 허벅지 장화가 진짜 편하거든요.
허벅지 장화 좋죠.
초반에 시작하기에는 가격대도 괜찮고
그렇죠. 허벅지 장화 있으시면 좋죠. 배스 하시는 분들도 그거 많이 신으시고.
그렇게 물에 들어갈 수 있는 장비가 있어야 되는 거.
네.
이거는 계류화예요. 여기 있는 건데.
계류화인데, 네. 계류화인데, 뭐 밑에 이제 펠트. 제가 좀 써가지고 더러운데.
저도 아직 계류화를 써보지 못했어요.
네. <laughs>
<laughs> 저도 계류화 없이 그냥 다니기 때문에.
네오프렌 웨이더 잘 입고 다니시죠.
아이, 그거는 근데 계류화를 따로 신는 건 아니네.
네. 그렇죠.
일체형이니까. 근데 그런 것까지 구색을 다 맞추기에는 진짜 처음에 시작할 때 가격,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이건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일단은 친구 낚싯대를 빌려서, 친구 낚싯대를 빌려서 쓰시고, 네, 해보고, 네.
그래서 맞아요. 한번 해봐야 돼. 내가 이 적성에 맞나 안 맞나를 판단하시고 해야 돼요.
그렇죠. 그게 이제 그 기다림을, 아까 얘기 드렸던 기다림을 견딜 수 있느냐.
그걸 견딜 수 있냐 없냐.
네.
저도 제 친구 두 명 데리고 갔는데 빡세게 굴렸더니 다 그냥 포기했어요.
늘어지죠. 늘어지죠.
안 하겠대요.
안 해요.
쏘가리 낚시, 그러니까 영상 보시면 잡는 영상만 보면 쉬워 보이기 때문에 다들 이렇게 에, 에, 그렇게 접근하시는데 막상 해보면 꽝 치는 날이 더 많고 정말 더럽게 안 나올 때도 많아요.
네. 그렇죠. 피딩 때 뭐 일 팔 피 나올 때 뭐 이런 그렇게 돼요.
그리고 쏘가리 시간에 사람이 맞춰서 간, 가야 되기 때문에 되게 피곤한 낚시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게 첫 번째예요, 진짜.
인내심이 무엇보다 정말. 그러니까 손님들도 오시는 분들도 그러고, 쏘가리 뭐 어디서 잡으셨어요? 어디로 가야 돼요? 그런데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상류부터 하류까지 어디든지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다는 거, 쏘가리는.
뭐 무릎 수심에도 있고, 뭐, 어, 두 키, 세 키 되는 깊은 물에도 있고, 다 있어요. 다. 특히 지금은 한정적이겠지만, 특히 이제 좀 수온 올라가고 그러면 산란기 전후 되면은 다 있기 때문에 그냥 포인트는 그냥 남들 다 다니시는 데 가면 돼요. 막 제가 인스타나 이런 데다가 쏘가리 잡은 사진 올리면 어디서 잡으셨어요? 그러면 뭐 A요, 어이, 뭐 자라바이요, 그냥 얘기하면은 거짓말인 줄 알아요. 근데 정말로 그냥 타이밍이 맞아서 그렇게 다 잡은 것 뿐이지 낚시를 잘하고 뭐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홍천강 필드 이제 자주 나가는데 정말 매일같이 가죠, 저는 뭐. 근데 제일 피해야 될 게 요즘에 문제는 다슬기배.
다슬기배 요새 지금 화두죠.
네.
지금 홍천강에서 네,
<laughs> 왜냐면 다슬기 배랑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동면토랑 겹치기 때문에, 네, 조업하시는 생업에 걸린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네, 먼저기 때문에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피해야 되는 건 맞는 거고요.
겹치니 계속 조업하시는 데랑. 근데 생업이 먼저죠. 생업이 먼저.
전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 홍천강에 다슬기배 띄우시는 분들 중에 매너 좋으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 미안하다 먼저 얘기해 주시고 피해서 캐스팅하는데 그 얕은 데 가는 게 위험한데 wader 입고 들어갔을 때 뒤로 돌아서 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무슨 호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네, 일부러 피해 가시는 분도 있고요. 네.
근데 친한, 그러니까 그런 친절하신 분들이 배려해 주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분들 생업이니까 뭐, 뭐 말릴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이제 쏘가리 아무튼 올 요번 한 보통 홍천강 같은 경우 아홉 시 반이나 아홉 시 되면 다슬기배가 이제 조업을 시작하기 때문에 홍천강 필드에 만약에 이제 낚시를 오신다고 하면 그거 감안해서
네, 그렇죠. 밤에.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그런 상황 감안해 가지고 출조 계획을 아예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이거 스텔라 맞네요.
이십이 스텔라인가요?
네.
네, 자 이제 스텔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약하신 분한테 사전에 허락을 받았어요, 지금. 그래서 개봉을 해서 실물을 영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이거 좀 카톡을 보내놨더니 오늘 여섯 시쯤에 오신다고 하는데 카톡을 보내놨더니 막 <laughs> 만져봐도 돼요 이렇게 와가지고 <laughs> 네, 실례지만 네, 고맙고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정말. 네.
네, 이거 손 왔는데, 자,
와. 오, 역시 뭔가 참 고급집니다.
장갑까지 꼈습니다.
야, 따다. 와우. 너무 이쁘다. 실제로 보니까 저는 이게 다 꺼, 완전 꺼멓게 보일 줄 알았는데 약간 그 뭐라 그래야지, 그레이? 약간 그, 예, 회색빛이 있네요.
회색빛이네요. 네, 약간 뱅퀴시 그 회색빛이랑도 닮았고 바디가 좀 더 반짝반짝거리는데, 십팔도 지금 여기 손님분께서 십팔 쓰시는 손님이 가지고 오셨는데, 네, 요거 비교해서 한번 릴 스탠드를 받칠까요?
한번?
요거 비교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지금 좌측에 있는 게 십팔, 십팔 스텔라, 이게 이십이 스텔라 신형입니다. 뭐 크기를 봤을 때는 비슷, 얘가 조금 더 작은 거 보이기도 한다. 바디가 아닌가? 비슷한 거 같죠, 형님?
비슷한 것 같은데? 그래서 업체 설명으로는 이제 베일에서 라인 방출될 때 꼬임이, 어, 훨씬 적어졌다고 하는데, 솔직히 뭐 그 메카닉은 이제 엔지니어들이 더 훨씬 더 잘하는 부분이니까 우리는 단순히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저도 그냥 판매자 입장으로서만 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아무튼 뭐 특이점은 크게 뭐 육안으로는 네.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뻐요. 아, 난 이거보다 이게 훨씬 이쁜데?
<laughs> 음, 드랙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비교 한번 해볼까요?
네.
음.
까랑거리는 느낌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십이가 훨씬 더 까랑대는 느낌이
네, 까랑대는 느낌이 조금 더, 네, 선명하게 까랑대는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요, 요, 요건 손님 거니까 이제 결속은 안 하겠습니다.
좀 선명한 느낌? 네. 네.
네, 여기 요거
노브까지만. 아, 여기가 뱅키시는 막 얼룩처럼 막 좀 노브가 이렇게 있던데 이건 안 그러네.
맞아요.
깨끗하네.
일 화로 제가 뱅키시 처음에 윤성에서 받아가지고 반품시켰어요.
저 그 불량인 줄 알았어요.
저도 불량인 줄 알고, 저도 불량인 줄 알고, 네, 얼룩 있어가지고,
저도. 아마 얼룩이 있는 거야. 노브 그게 손잡이에. 그런데 그게 원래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원래 그렇고, 뭐 비슷합니다. 비슷하고, 바디가 높이가 좀 낮아졌죠.
네. 아, 그러네.
아, 요거 제가 요거 시마노 책자에서 봤는데, 네, 요게, 이게 뭘, 뭐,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게 낮아졌네요.
이거 제가 전문적으로 낚시 파는 사람이 전문적으로 알아야 되는데, 카탈로그 보면은 나와 있는데, 뭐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네. 이십이 스텔라랑 십팔 스텔라랑 똑같네요, 무게는. 네.
무게 백칠십 그램으로 똑같습니다.
네, 노브까지 백칠십 그램으로 똑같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배님들. 아무튼 다시 한번 이 영롱한 또 스텔라의 자태를, 아, 부럽습니다.
기존에 아시는 분들은 아는데, 월드샤우라 테크니컬 에디션으로. 예.
아,
근데 이것도 이제 윤성 제품인데 못 구해가지고, 네, 입고가 잘 안 돼요. 최근에. 예전에 재고 있어서 그냥 받아와서 그냥 공급해드리면 됐었는데, 요것도 제가 스펙별로 좀 몇 대씩 주문을 했는데 지금 이제 한 대가 왔어요.
야, 이거 색깔이 되게 까리하네요.
근데 좀 개성, 예, 개성이 있어요.
<laughs> 어.
아, 요거는 그냥 미련 없이 제가 예약해 주신 분들한테 얘기 뭐 없- 없었을 뿐더러 제가 그냥 쓰려고 하는데, 네, 굉장히 쏘가리, 네, 쏘가리 낚시 굉장히,
어, 저도 한번 그러면 흔들어 볼게요. 어, 생각보다 가벼운데요?
네, 가벼워요.
그렇게 무겁지 않은데요?
가격대는 육십만 원 정도? 네, 오십만 원 후반?
음,
네, 그 정도 되고, 여기 스펙별로 이제 얘네들은 친절하게 또 무슨 뭐 비거리냐, 뭐, 어? 뭐 어떻게, 어?
다 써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네, 좀 좋겠어요.
육중한 느낌?
육중하죠.
네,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이게.
약간 저번에 뱅키시, 아니요, 뱅키시 구입해 가셨을 때 뱅키시는, 아니, 저 뱅키시가 아니고 엠앤엠, 엠앤엠 구입하셨을 때는 굉장히 가볍고 경, 경쾌한 느낌이었다면은 차로 얘기하면은 스포츠카, 뭐 요거는 중형 세단 느낌?
엠앤엠. 전혀 다른 느낌인데? 그러니까요.
네.
되게 뭔가 느낌이 여기 이거 흔들 때 육중하네.
네. 이 테퍼도 패스트가 아니에요. 네.
음.
어느 정도 먹어주고 해서 범용대로, 네, 범용대로 쓰기 굉장히 좋습니다.
되게 튼, 튼튼하게 생겼어요. 아,
작년에도 제가 이거 네 대인가 다섯 대 정도 받아놨는데 그냥 순식간에 다 팔려버려가지고 제가 하나 쓰고 싶었는데 못 썼어요. 그래가지고 올해는 그냥 <laughs> 제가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엘대구나.
예, 저는 여기에 이제 벤포드 이제 씨 이천오백 에스 하이기어, 네, 그거 끼워서 그게 또 빨간 띠 있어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릴풋이 까지거나 그렇게 것 같진 않은데.
아, 그런 거는, 네, 그런 거는 염려 안 하셔도
엠앤엠 로드가 참 안타까운 게 이십이 스텔라를 사도 거기서 결속시키면 릴풋이 당연히 까질 거예요.
망가지죠.
그 엠앤엠 로드 사시는 분들은 그거 진짜 감안하고 쓰셔야 돼요.
네, 이거 다, 예. 그만큼 뭐, 네, 그만큼 안타까운 일이죠.
마음이 아파요. 근데 제 한편으로는 괜히 릴 푸시겠습니까? 푸시니까 까져야 되는 거야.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laughs> 사셔야 돼요.
그 인터넷에 압축 고무 열로 해서 수축 튜브, 튜브 같은 거 그거 하셔가지고 사용하셔도, 근데 또 워낙 또 빡빡해져요.
네, 수축 튜브
그러면은 얇게, 예, 잘 안 껴지고.
잘 안 껴져요.
네. 근데 아무튼
그러니까 아무튼 뭐 그런 방법도 있고, 저처럼 그냥 릴 풋은 풋이니까 까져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셔야지 스트레스 안 받습니다.
엠엔도 지금 뭐 재고 다 소진돼가지고.
엠엔은 올 때마다 진짜 저는 뭐 엠엔을 쓰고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올 시즌 또 빡세게 벌어가지고 살 게 많네요, 제가.
저번에 신스타님 육공사 가져가셨죠?
네, 이게 육공팔인가요?
네, 육공팔. 그때 이거랑 굉장히 고민 많이 하셨는데 지금 그 낚싯대를 지금 한 육 개월여 쓰다가 이걸 흔들어 보면은 느낌 또 다를 거예요.
네, 고민 많이 했는데 느낌이 전혀 다르네요.
전혀 다르죠.
이거 웜치기 좋을 것 같다.
네, 진짜 다 전혀 다르죠.
근데 미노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물속에 웨이딩 하기에는 조금, 예, 걸릴 것 같아요.
웨이딩에서 팔이 좀 걸리잖아요.
제가 키가 작아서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요거, 요거 밑에 단계는 뭐가 있었죠? 오팔이?
오이, 오일일.
이게 밑, 밑에, 아,
요 밑에 오일일.
아, 오일일도 진짜 재밌어, 재밌게 낚시하기 딱인데, 이거 진짜.
이건 또 느낌이 확 달라져요.
야, 이거는 회초리 갖다 그냥 촉촉촉촉 하고, 어우, 좋네요. 저는 아무래도 올해 오일일 질릴 것 같습니다. 느낌 옵니다. 예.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가을에 또 쓱 와가지고
<laughs> 오로신 커피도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laughs> 이거 또 한 대 영입하러 또 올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이게 진짜 루어 낚시는 개미지옥이에요. 왜 해마다 뭐 이렇게 자극시키는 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그러게요. 그러게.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루어샵에 오면 장점이 있어요. 흔들어 보고 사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요거, 요거 홍보 하나 해도 될까요? 요거 제가 이거 쏘가리 메탈 지그를 찾다가, 네, 요거 리틀핀이라고 요거, 요거 이제 취급을 할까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네.
예, 요게 지금 삼 그램, 오 그램, 칠 그램짜리가 나오는데, 요게 아마 수에서 보팅하거나, 저는 올해 벨리 보트도 많이 탈 이용인데, 유튜브 보니까 어디 단양권에서 요 메탈로 쏘가리 잘 잡으시는 선생님 하나 계시더라고요.
아, 네네. 프로님, 그, 아, 네.
네. 근데 그분 걸 보고 메탈 뭐가 좋을까 검색하다가 제가 요거를 조금 받아봤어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판매하는 게 원칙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지금 삼 그램, 오 그램, 칠 그램 갖고 왔는데, 제가 올해는 벨리를 타고 요 메탈을 사용해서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홍천이 좀, 홍천이 다 개방된 것 같지만 홍천강에 되게 미지의 포인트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뭐 홍천강 뭐 남들 가는데 가지 마시고 수심이 얕던 깊던 본인의 포인트를 한번 탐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나중에 부송이 할 때 써도 좋을 것 같은데.
그렇죠.
딱 그 방류 타임 안, 네, 이제 낮인데, 어, 이거, 예, 네.
그거, 네, 네. 우리 부속 날려서, 네, 아주 그 겸용입니다. 그래서 요게 칼라가 한 열 가지 정도 되는데, 네, 요거 나중에 요거 매장에 제가 입고 되면 스토팜에 먼저 올 테니까 보시고 애용해 주십시오.
소형 지구 좋네요. 네. 네, 네이버에 스토어팜이 있기 때문에 전국에 계신 선배님들 온라인으로 또 구매하시고, 혹시 배송란에 신스타 얘기하면 또 워낙에 잘해주시니까.
아, 네, 저는, 저는 뭐, 뭐 하나라도 더 넣어드리긴 하는데, 하여튼.
네. 특급 배송 될 겁니다. 빠르게 배송.
<laughs>
그럼 혹시 뭐 이십이 스텔라 예약을 지금 받고 계신 건가요?
아, 지금 제가 받고 싶은데 마음은 굴뚝 같으나 주문 수량도 저도 많기는 하나, 네, 일단은 입고되는 거 보고, 왜냐면 기다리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저도 낚시인으로서 예전 소비자로서 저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음, 그러면 이제 사전 예약이 아니라 입고 되면 그때 다 거의 선착순 개념으로.
입고되면 그때부터 네, 그냥 선착순이죠. 예, 예.
그쵸? 네, 알겠습니다.
네, 선착순입니다.
네.
예.
아무튼 오늘 이십이 스텔라 봤더니 아, 확 땡기네. 맛이 갑니다, 진짜. <laughs> 아, 아무튼 오늘 또 갑자기 제가 찾아왔는데도 이렇게 또 많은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신사님이 또 커피를 또 가져다 주셔가지고 커피 아메리카노 잘 먹겠습니다.
아, <laughs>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커피 좋아합니다.
말씀 감사했습니다, 오늘.
네. 일단은 안전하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안전하게 즐기시고요. 네. 제가 여기 가게 여는 날이 좀 너무 뜨문뜨문 여니까 꼭 전화 먼저 주시던지 하시고 약속 잡아주시면은.